어떤 강아지 주인 찾기? 못 봤어요? 미국에서 어떤 흑인 아저씨, 그러니까 흑인들을 대상으로 범죄들이 되게 많아. 흑인을 좀 약간 그 인종차별적인, 그래서 그 유튜브에 흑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게 많다고. 응? 아주 막 흑인들 막 그런 거 되게 많대. 막 흑인, 흑인들 막 지나가면 일부러 경찰들이 차를 세워. 어? 가지고 계속 불신 검문하고 막 그래요. 아무런 근거 없이. 어? 그래서 그, 그 영상도 있는데 유튜브 찾아보면 흑인이 지나가가지고 백인 경찰이 야, 여, 여, 옆으로 빠져, 옆으로 빠져. 탁. 아주 탁 흑인, 여성 흑인이 이렇게 탁. 어? 그러니까 딱 백인 경찰 와가지고 탁 신분증이야 면허증 줘봐 이렇게 된 거지. 어? 그러니까 그 여자 흑인이 왜 그러냐고 그래. 아, 빨리 달라 그래. 아주 탁 보여주는데 검사인 거예요. 관할 검사. 아주 그, 그, 아주 그, 그 백인 경찰이 이, 이, 가시라고. 그러니까 곧바로 보낼 리가 없잖아. 이 인종차별적인 행동을 한 거니까 처벌받아야 되거든. 아주 나를 왜 세웠지? 딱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 뭐 또 썬팅이 진하던데요? 막 이렇게 얘기한 거야. <laughs> 진짜로. 보니까 썬팅이 하얘. 아무것도 없어. 아주 씩 웃더니 소속대라 그러더라고. 아주 소속 다 하셨고 이제 걔 끝난 거지 뭐. 어? 하여튼 그, 그런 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 흑인 남성의 이 강아지, 그것도 말티즈야. 코델리아랑 똑같은. 라프라스랑 똑같구나. 라프라스는 좀 크거든. 코데 아, 아빠가 좀 되게 몸집이 큰 아빠인가 봐. 어? 아무튼 라프라스는 좀 큰데 그 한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강아지라고 봐야 되겠다. 그 강아지를 흑인 남성이 키우고 있었는데 어떤 여자가 이걸 훔쳐간 거야. 강아지를. 자기 거라 계속 우기는 거지. 그래서 소송을 건 거야. 아, 둘이 이렇게 탁 법정에 이렇게 탁 섰어. 아주 얘가 탁 한 게 우리 수의사가 내가 뭐 그 우리 우리 강아지라는 거를 막 증명해 줬다 해가지고 막 둘이 싸우고 있어. 그랬더니 이 판사가 강아지 입장 이렇게 된 거야. 아주 가, 강아지가 이렇게 딱 나오는데 정말 오랜만에 얘를 봤잖아. 진짜 흑인 남자. 어? 그때부터 얘가 얘를 보더니 시선을 못 떼는 거야. 어, 정말 눈물 난다니까. 아주 그 검사가, 아, 그 판사가 강아지 내려놔. 그러니까 얘가 안 돼 이런 거야. 어? 내려놔 <laughs> 이렇게 된 거야. 아주 얘가 내려놓자마자 얘한테 가가지고 평균을 구하기 시작했어. <laughs> 아니 진짜로. 난 그걸 보면서 아, 평균을 구하는구나. 아니 정말 진짜 눈물 난다니까? 막 갑자기 뛰어와가지고 안아달라고. 너 왜 인제 나타난 거야. 이러고, 헉, 정말 눈물 나 정말. 감동의 평균 구하는 감동이에요. 그거. 근데 여러분 여기서 x를 평균을 구하려면 잘 봐봐. 평균을 구하려면 여기서 그 짓.